오늘 알려드릴 드릴은 펌프 드릴이라는 건데, 펌프는 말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중간에 약간 펌프질 하듯이 뭔가 이렇게 어, 당기는 모션일 수 있지만 사실 당기는 건 아니고요. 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. 오늘은 더 나은 다운스윙 궤도를 만드는 방법 한 가지를 공유해 드릴까 하는데요. 여러분은 스윙 연습할 때 어떤 부분에 주로 중점을 두고 연습하세요? 저는 스윙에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걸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하면 단연 임팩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런데 임팩트 연습만 하지 않고 저희는 그립도 가다듬고 백스윙도 연습하고 다운스윙, 팔로우 스윙, 그리고 피니쉬까지 연습을 하는데, 이 모든 건 결국에는 더 나은 임팩트 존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너무나 많은 레슨 프로그램들이 있죠. 더 나은 백스윙을 만드는 방법, 저 역시도 백스윙 가는 방법, 손목 쓰는 방법, 백스윙 top 만드는 방법, 참 많은 영상들을 만들었는데 백스윙 가는 길을 예쁘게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? 저는 백스윙을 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세요? 라는 질문을 받으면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. 더 나은 트랜지션을 만들기 위해서요. 자, 트랜지션이란 뭐냐? 내가 백스윙을 할 때 저희 활 쏘는 것처럼 뭔가를 쏘기 위해서는 뒤로 당겨주는 동작이 필요하겠죠. 클럽을, 헤드를 타겟 쪽으로 던져서 공이 타겟으로 날아가게 하려면 이 클럽을 반동을 줘야겠죠. 오른쪽으로 들어주다가 이제 어느 정도 적당히 백스윙을 들었으면 다운스윙을 해주면서 방향을 전환을 해줘야 되잖아요. 바로 이 전환 동작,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이 되는 여기부터 이 순간을 저희가 트랜지션이라고 하는데요. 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되는 트랜지션이 심플하면 심플할수록 다운스윙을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고 오기가 쉽겠죠. 예를 들어서 백스윙이 뭐 바깥쪽으로 나가도 상관은 없어요. 내가 일관되게 원하는 경로로 다운스윙을 가지고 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. 그런데 거의 대부분은 너무 바깥으로 나가면 그대로 깎아치거나 우리가 원하는 경로보다 더 안으로 내려오거나, 안으로 오면 내가 원하는 경로보다 바깥으로 내려오거나, 그래서 깎아치고 뒷땅치고 탑볼치고 난리가 아니죠. 백스윙보다는 결국에는 이제 다운스윙이 중요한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다운스윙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경로대로 심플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 한 가지 공유해 드릴게요.
일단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클럽이나 이제 스틱, alignment 스틱 세 개 정도가 필요한데, 자, 이렇게 가로로 하얀색 샤프트를 하나 놨는데 공의 다운스윙이 접근하기 전까지의 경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일부러 반 나눠서 오른발 앞쪽에다가만 제가 샤프트를 놨고요. 대신에 이 샤프트를 놓을 때는 이렇게 삐뚤게 두지 마시고 제가 치려는 타겟이 있으면 그 타겟 라인하고 평행이 되게끔 하나 놔주시고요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쓰지 않았던 스틱 두 개를 사용을 할 건데, 지금 공이 있는 라인에 제 클럽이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주고 또 평행되게 지금 이 흰 스틱하고 평행이 되면 딱 좋겠죠? 평행되게 샤프트 두 개를 놔볼게요. 중상급자분들은 그 자리에 공을 두고 연습을 하셔도 되고, 초급자분들은 공은 빼고 연습을 해주세요. 그리고 초급자분들일수록 이 노란 스틱 두 개 사이에 공간을 충분히 넓게 주시고요. 어떤 연습 방법이냐면 이제 이 안에서 제가 공을 칠 건데 그냥 치지 않을 거예요. 그냥 치면 굳이 이렇게 샤프트가 뭐 세 개나 바닥에 거창하게 깔아 놓을 필요는 없겠죠. 오늘 알려드릴 드릴은 펌프 드릴이라는 건데, 펌프는 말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중간에 약간 펌프질 하듯이 뭔가 이렇게 어, 당기는 모션일 수 있지만 사실 당기는 건 아니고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나서 이제 스윙을 할 거예요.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의 연습 방법이 제가 말하는 펌프 드릴인데, 이 드릴을 하는 목적은 뭐냐면 어떤 식으로 백스윙이 올라갔던지 간에 다운스윙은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고 올 수 있어야 하잖아요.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가장 마지막 구간, 연습 스윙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, 자, 샤프트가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지면하고 땅하고 딱 평행된 위치, 헤드가 너무 높거나 너무 내려가 있는 위치가 아니고 딱 샤프트가 평행된 위치까지 도달했을 때, 그때 이제 이 흰 스틱이 주인공이에요. 흰 스틱보다 바깥쪽에 헤드가 있으면 높은 확률로 깎아치거나 엎어칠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. 거기다 클럽 페이스까지 닫혀버리면 왼쪽으로 완전 처박혀버리는 그런 닫혀맞는 샷이 나올 거고요. 반대로 내려오는데 자, 평행된 구간에서 너무 뒤쪽에 있어요. 이렇게 되면 그대로 떨어지면서 높은 확률로 뒷땅 날 수가 있겠죠. 백스윙도 같이 연습하고 싶다, 기왕 연습하는 거 펌프 드릴을 하면서 한 가지만 더 추가를 하시면 돼요. 똑같이 지면과 평행되는 곳에서 백스윙 때도 멈출 거예요. 다운스윙 때도 멈출 거고, 멈췄을 때 내가 이 지면 평행됐을 때 하얀 샤프트하고 측면에서 봤을 때 평행이 되는지, 밖으로 나가 있는지 안으로 많이 처져 있는지, 손목 힌지 동작 전혀 없으신 분들은 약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런데 내가 다운스윙 때 제대로 내려올 수 있다면 상관은 없고요. 그렇게 못한다. 근데 기왕이면 백스윙도 같이 고치고 싶다. 나가지 마시고 평행된 지점에서 한번 멈춰서 확인하시고 백스윙 올라가서 다시 내려와서 또 한번 확인할게요. 자, 이제 여기서 멈춘 상태에서 치면은 조금 우리가 다시 스윙을 제대로 했을 때 적용하기가 힘들어져요. 다운스윙 때 한번 멈추고 이 상태에서 그래도 뭔가 스윙을 해주려면 약간의 반동은 필요해요. 근데 반동 줄 때 되게 많이 실수하시는 게, 자, 여기서 오케이 좋아요 반동 한번 가실게요 하는데 그대로 다시 백스윙 top 만들어 가지고 오는, 그러면 내가 안 좋은 버릇이 있다. 백스윙 top을 가는 동안 혹은 top에서 내려오는 동안 또 그 안 좋은 버릇을 그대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하는데 거의 의미가 없어지고요. 반동은 말 그대로 여기서 아주 조금만 반동 줄 때, 그리고 손목을 더 쓰려고 한다거나 뭐 몸통 회전을 더 하려고 한다거나 하지 마시고 그대로 거의 뭐 깁스했다는 느낌, 뭐 그렇게 뻣뻣하게는 아니지만 그대로 가지고 가서 헤드를 뿌려 주실 거예요. 자, 초보자분들은 공 없이 하세요. 한번 멈추고 내려와서 멈추고 그대로. 바닥에 노란 스틱을 선로처럼 제가 깔아놨기 때문에 시선만 제대로 봐주시면 이 샤프트 안에서 헤드가 어떻게 지나다니는지 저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. 갑자기 공을 치면서 안쪽으로 훅 온다. 조금 더 이 구간을 중점적으로 연습을 해주시고, 중상급자분들은 여기서 공을 하나 놓고 치셔도 될 것 같아요. 올라가서 펌프 확인하고, 요 드릴을 하는데 조금 뒷땅이 난다. 높은 확률로 갔다가 멈추면서 이 위치 맞추는 거에 너무 집중해서 무게 중심이 왼쪽으로 이동을 못하고 있는 경우인 거예요. 만들고 여기 뒤에서 쳐버리면 뒷땅 나거나 뭐 이상하게 클럽 페이스 면 이상한 곳에 맞을 확률이 높겠죠. 같이 손도 좀 같이 끌고 오세요. 손이 막 이렇게 멀리 있을 수 있으니까 거의 내 오른발, 내가 위에서 봤을 때 오른발 위치까지 가지고 와주시는 게 좋아요. 오른쪽으로만 계속 공이 가요. 너무 탑핑이 많이 나요 하시는 분들은 다운스윙만 문제가 아니고 공을 치는 방식에 대해서도 조금 문제가 있는 건데, 내려왔는데 손을 너무 왼쪽까지 끌고 온 경우인 거예요. 자, 이러면은 임팩트 때 헤드를 뿌려줄 수가 없겠죠. 그런 분들은 이런 식으로 손이 너무 많이 앞서 나가기 때문에 얇게 맞거나 이제 오른쪽으로 갈 확률이 높은데, 그런 분들은 오히려 더 여기서 멈췄을 때 이제 한번 생각을 전환을 해주세요. 평행 됐으니 이제 반동 주면서 손을 끌고 오는 게 아니라 헤드를 보내주겠다. 헤드만 거의 보내준다는 느낌을 하셔야 돼요. 극단적으로. 왜냐면 내가 이미 손만 가고 있기 때문에. 그런 식으로 나한테 조금 더 알맞는 방법, 내 스윙 직접 보면서 연습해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제대로 이 드릴을 했을 때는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스윙 연습하면서 백스윙도 중요하지만 어디까지나 더 나은 임팩트 그리고 다운스윙을 위한 연습이라는 거 염두하시고, 오늘 이 방법으로 조금 더 나은 다운스윙 혹은 내 다운스윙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 레슨 도움 되셨나요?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.